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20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6장 20절 말씀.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서 백성이 일제히 큰 소리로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 백성이 일제히 성으로 진격하여 그 성을 점령하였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쭉쭉 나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여호수아가 새로운 인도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고 있었어요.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 앞을 막는 곳이 있었어요. 바로 여리고성이에요. 여리고성은 아주 아주 튼튼한 성이었어요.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다는 소문을 듣고 무서워서 성문을 꼭 잠그고 아무도 오지 못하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셨어요. 너희들이 여리고성을 지나갈 수 있도록 하겠다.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대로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사히 여리고성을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알려주신 방법은 바로 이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제사장들과 함께 성을 한 바퀴씩 돌도록 하셨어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렇게 하루하루 성을 돌면서 7일 동안 돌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7일째 되는 날 커다란 뿔나팔과 함성을 지르면 여리고 성벽이 무너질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했답니다. 제사장 7명과 사람들과 함께 성벽 주변을 돌았어요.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하루하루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성벽 주변을 조용히 걷기만 했어요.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비웃었어요. 쟤네들 뭐 하는 거야? 몰라요. 이상한 사람들 같아요. 그러게. 저러다가 힘들면 돌아가겠지 뭐.
여리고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비웃었어요. 드디어 일곱째 날이 되었어요. 여호수아와 제사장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 성벽을 돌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날은 다른 날과는 다르게 7번이나 성 주변을 돌았답니다. 7명의 제사장들은 뿔나팔을 크게 불었어요. 뿔나팔 소리에 맞춰서 사람들도 아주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정말로 여리고 성벽이 무너져 버렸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여리고성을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뿔나팔 소리와 함성 소리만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지다니 너무 신기한 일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의심하지 않고 따랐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여리고성을 지나갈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아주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사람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들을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새로운 인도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 다음 주에 그 마지막 이야기 함께 나눠요.